근데 이게 용어도 좀 바꿔서 힘들겠지만 혹시 뭐 그 외국 선수들이랑 비교해서 북한 선수라서 특별히 뭐 더 힘들었던 점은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수중발레 선수들이 국제 경기보다는 행사에 많이 집중을 하거든요.
그렇지.
장군님 모시고 공연한다고 일 년 동안 준비도 엄청 많이 했고, 근데 그런 준비를 할 때 음악 자체가 외국 음악이 아니고 다 북한에서 쓰는 음악이잖아요. 강명성절이었는데 전선길이 하루인가 그런 노래를 했는데 계속 울어 울어 그러는 거예요, 코치들이.
아이고.
물속에서?
네.
물어봤자 뭘 보이나 뭐?
아, 물속에서 그러면 안 보이잖아, 눈.
그러니까 장군님을 그리는 선수들의 마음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끼리 막 울면서 이러다가 동작 뭐 이렇게 바꾸면서 이렇게 마주보는 일이 있잖아요.
네.
그럼 빵 터진 거 서로.
와, 웃으면 안 되잖아, 거기서.
그치, 한창 어릴 때니까.
네, 서로 웃기니까 막 이러고 있는 게 웃기니까 그래서 어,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막 이러면서.
그렇지. 그 멘트로 날려야지. 이 물을 우리 장군님을 향한 눈물로 채웠습니다. 이 물을 우리 장군님을 향한 눈물로 채웠습니다.
와. 충성의 눈물.
어, 이런 거 잘해야지.
진짜 와 최고예요 멘트가.
장군, 그래서 저는 항상 동작하기 전에 이렇게 막 명상같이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
아, 우리 장군님께서 지금 엄청 험난한 길을 걷고 계시는구나.
연기네
어.
장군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생각하면서 막 동작을 하고.
음.
그러면 진짜 보러 온 적이 있었나요?
오케이. 장군님이?
그러니까 준비를 일 년 동안 했는데 안 오셨어요.
이런.
안 오지.
아이.
근데 제가, 제가 수중 발레를 그만두고 그 다음 해에 오셨어요.
아, 그러면 그 안무에 장군님에 대한 뭐 그게 이렇게 나오겠네요.
네.
이렇게 막 이런 거.
그쵸.
예를 들어서, 어. 어, 조금만 몇 동작만 해주세요. 자, 좀 뭐.
어머머머 어떡해. 어, 희진 씨.
자, 이게 물속이에요.
아, 그리워. 아, 그리워.
어.
잘한다. 해야 되는 거야. 어, 여전히 잘한다.
아니야, 이게 지금 우리끼리만 이렇게 봐서 그렇지.
물이 없어서 영광이 아니다. 네.
우리 뒤에 지도원, 지도원 이모님.
예.
지도원 이모님도 이거 진짜 이거 저분이 보통 분이 아니에요. 이 모든 걸 다 그렇게. 음악 드릴 테니까 그, 막 그 그리움, 그 당시에 그 몸으로 한번 표현 좀 해주세요. 자, 음악 주세요.
손으로 떠나시는 손으로 떠나시는 장군님의 그 마음
이렇게만 하지 말고 동작 바꿔.
그 사랑이 찾는다.
야. 야.
아.